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오늘 힘들었죠? 오늘 고전했습니다. 초반에 밀릴 때 이쯤이면 하고 너무 빨리 매수해서 들어가는 거죠. 조금 힘들었습니다. 반등이 와야 수익을 실현할 텐데 반등도 없고 아무리 기대를 해도 계속 밀리기만 했습니다. 결국 뭐 끝 무렵에 종가 무렵에 잠깐 반등했는데 의미가 없죠. 자, 오늘 수익과 손실 보겠습니다. 네, 아쉽습니다. 네, 저번 주에 흐름 이번에도 어느 정도는 더 이어갈 줄 알고 조급함이 이렇게 손실을 키웠네요. 아모그린텍. 네, 이 종목 좋았죠. 이때 들어가서 끝날 때 수익을 냈습니다. 욕심을 더 부렸죠. 이때쯤 던졌으면 좋았을 텐데 끝날 때 던졌습니다. 그래서 수익이 조금 아쉽습니다. 물량도 너무 적고. 네, 수고하셨고요. 자, 오늘 저녁에 응원. 자, 좀 힘들지만 그래도 힘차게 응원합시다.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